저희가 쓰는 물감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뭐 대충 알려드릴 수는 있어도 딱히 도움이 되진 않을 거예요. 이 물감이 사실 딱 이렇게 타져서 나오는 물감이 아니고요. 저희가 가루로 된 물감을 사가지고 이거 일일이 농도를 맞춰서 타는 거예요. 그래서 딱 이렇게 색깔별로 예쁘게 나와 있는 걸 사면 편하고 좋잖아요. 그대로 쓰면 되니까. 근데 요거는 이제 농도를 어떻게 맞추고 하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히 달라져요. 그래서 같은 빨간색이라고 해도 뭐 요렇게 탈 수도 있고 같은 물감 쓴 거거든요. 색깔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 또 이 친구가 도자기에 들어갔을 때 구워져서 나왔을 때 색감이 또 이 느낌이랑 다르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 빨강을 생각하고 썼는데 또 다른 느낌이 날 수가 있고 막 생각했던 것보다 촌스러울 수가 있고 생각보다 밝거나 생각보다 어두울 수 있고 그래서 물감을 타도 저희가 시행착오를 엄청나게 겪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 농도를 맞추고 또 아닌 거는 교정을 해서 또 바꾸고 이렇게 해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물감을 저희가 어디 거 딱 써요. 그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구매를 하신다고 해도 엄청나게 연구를 해서 사용을 하셔야지 아마 예쁜 색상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참 모든 게 이제 쉬운 일은 세상에 없다지만 정말 물감도 그렇습니다. 쉽지가 않아요. 네. 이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이 달라지거든요. 도자기 구워서 나왔을 때 느낌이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저희도 계속 지금까지도 끊임없이 연구를 하고 있어요. 같은 노란색이어도 이렇게 만들었다가 이렇게 만들어보고 또 아주 미세하게 톤이 다르게 이렇게도 만들어보고 써보고 구워져 나왔을 때 느낌을 보고 조금씩 더 변경을 하고 이런 작업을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물감 궁금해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laughs> 안타까운 소식일 수 있지만 이 쉬운 작업의 물감이 아니라는 거, 그거를 이번 기회에 제대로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요거를 한 번씩 이렇게 저어줘야 돼요, 물감을. 사실 안 저어놓고 사용을 해도 괜찮을 때가 있지만 이게 점점 점점 심해지면 이렇게 굳어버리거든요. 위에 표면에 조금 굳어있는 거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평소에 저는 이렇게 물을 조금 뿌려놓고 사용을 하긴 하는데 이게 너무 굳어버리면 나중에 사용하기가 불편해지니까 중간에 한 번씩 저는 이렇게 물감을 이렇게 저어서 사용을 하는 편이고, 그냥 중간중간 한 번씩 너무 안쪽에 굳어지지 않게만 이렇게 해놓고 사용을 하는 편이고, 이것도 물감 젓는 것도 초반에는 정말 일이었어요. 저희 몽클님이 맨 처음에 알려주셨을 때는 매일 아침에 출근을 하자마자 이 물감을 한 3, 40분을 이거 계속 젓는 거, 물감 젓는 걸로 시작을 했어요. 매일 3, 40분 이걸 물감 젓는 데만 시간을 소요하고 있으니까 제가 나중에는 아, 이거를 꼭 이렇게 매일 저어야 되나? 좀 귀찮기도 하고 되게 번거로운데? 이거를 안 하고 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부터는 제가 매일 젓지는 않고 저는 이렇게 위에다가 <laughs> 물을 뿌려 놓으면 물감이 막 엄청 굳어지진 않아요. 그래서 대충 이렇게 물 뿌려놓고 사용을 하다가 가끔 한 번씩만 저어서 이제 사용을 하는 방식으로 바꿔가지고 이제는 조금 살만합니다. 네, 조금 조금씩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바꾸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물감 저을 때 사용하는 요거는 그 미니 거품기예요. 계란 같은 거 이렇게 저을 때 거품 내는 거 있잖아요. 다이소 가면 한 2,000원 정도 하나? 네, 그거를 사가지고 작은 통에다가 놓고 이렇게 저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색깔이 다양하고 많죠. 음, 이렇게 엄청 쨍한 색을 내는 그 물감이 또 따로 있고, 그보다 약간 연하고 탁한 느낌을 주는 물감 종류가 또 따로 있고, 이게 베이스가 다른 거예요. 그 가루는 똑같은데 두 가지 다른 베이스에다가 탔기 때문에 이렇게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복잡하죠. 요거를 저희는 업으로 하기 때문에 요래저래 연구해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취미로 그냥 한두 번씩 해보실 분이 사용하시기에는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그래도 저희 색감, 저희 도자기 화분의 색감을 예뻐라 해주셔가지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물감들 매번 이렇게 적고 또 새로 조합을 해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점점 더 예쁜 색감을 내고 싶으니까, 네, 그래서 욕심을 내면서 열심히 연구를 해가지고 저희가 더 예쁜 화분 자꾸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